안녕하세요. 오늘 소띠분들의 8월 나이별 운세와 로또 구매하기 좋은 행운의 날짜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띠분들은 부디 8월이 이 날짜를 꼭 기억하셨다가 로또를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각 출생연도별 대길일에 대해 설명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반드시 댓글에 바라시는 소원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복비의 효능이 있습니다. 모든 비방수를 얻어가실 땐 그것에 응당하는 것을 함께 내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탈이 없으십니다. 간단히 댓글과 구독만으로도 복비의 효능이 가능합니다. 따로 돈을 주시거나 할 필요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97년 정축생 28세 소띠. 정축생 여러분의 8월은 천간합과 천을귀인의 운이 들어옵니다. 정축생의 7월은 변동과 이동수가 드는 형국이어서 다소 예민도가 높고 바쁜 시기였습니다. 8월에도 여전히 바쁘긴 하지만 차근차근 정리가 되어가고 있는 시기이며 이것으로 인해 따르는 재물과 인덕이 함께 오는 시기입니다. 본인을 포함하여 주변 사람들의 경사 소식이 많이 들려옵니다. 좋은 기운들이 주변에 항상 뿜어져 나오는 시기이니 좋은 기운을 마음껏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예민함은 극에 달하는 걸 달래주기 위해 휴식이나 여행이 필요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양력 8월 천간합과 천을귀인을 기준으로 천간합이 들어오는 날은 정과 임이 만나는 날인 8월 6일, 16일, 26일입니다. 그 다음 천을귀인의 수가 있는 날은 해와 유가 해당되며 날짜는 8월 1일, 3일, 13일, 15일, 25일, 27일입니다. 해당 날짜들을 활용하여 로또 구매 날짜로 지정하시길 바랍니다. 85년 을축 생 40세 소띠. 을축생 소띠분들의 8월 로또 날짜를 추천드리기에 앞서 전반적인 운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7월의 고난의 형국들이 8월에 완화다 되어집니다. 해야 할 일들이 많아지게 되고 을축생 소띠를 찾는 사람이 많아지게 됩니다. 몸이 힘들어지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몸은 힘들지만 금전적인 이득이 보상으로 따르게 됩니다. 인생의 그래프에서 지금 을축생 여러분들의 시기에는 한창 돈을 벌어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를 즐기시고 바쁜 일들을 금전으로 위로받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상황에 힘듦이 발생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입니다. 공동체 생활에서 파트너와 갈등이 생깁니다. 불필요한 싸움보다는 인내심과 무시를 통해 상황을 대처하신다면 지혜롭다는 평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짜는 천간합이 을과 경이 만나는 형국이며 날짜는 8월 14일입니다. 천을귀인은 자와 신이 해당됩니다.
이에 대한 날짜로는 8월 12일, 16일, 28일입니다. 천간합과 천을귀인의 수가 함께 있는 대길일이 있습니다. 8월 4일, 24일 이 날짜에는 로또 구매하기에 최상의 날짜가 될 것입니다. 73년 계축생 52세 소띠. 계축생 여러분, 양력 8월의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사가 형통한 7월을 보내신 후 조금의 신연과 고난이 생기게 됩니다. 아마도 좋은 시절을 보내고 난 후의 방심으로 인한 작은 고난이 아닐까요? 너무 방심하다 보면 좋은 운기를 그릇되게 만들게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고찰의 시간, 반성의 시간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금전이 크게 들어오거나 횡재가 있지는 않지만 평판이나 인정이 높아지는 운기가 생깁니다. 따라서 인경적으로 나를 인정받아야 할 때, 사회적으로 나를 소개할 때 과감하게 어필하시면 좋은 인상으로 상대방에게 각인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이 많이 올라가는 시기입니다. 운동도 많이 해주시고 치매 예방에 관련된 좋은 운동을 시작해보시면 말년에 아주 큰 도움을 받게 되실 겁니다. 주식으로는 국내 주식보다는 해외 주식을 바라보시는 것이 금전적 이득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럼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8월 계축생분들에게 천간합은 계와 무가 들어있습니다. 날짜로는 8월 2일, 12일, 22일입니다. 이 날짜에는 문서, 서류, 계약, 숫자 관련된 것들을 결정할 때 활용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천을귀인의 경우 사와 묘가 들어있고 날짜는 8월 7일, 19일, 21일, 31일입니다. 해당 날짜들을 취합하여 로또 구매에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61년 신축생 64세 소띠. 신축생 소띠 여러분, 로또 구매 추천 날짜를 알려드리기에 앞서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월에 어려웠었던 일들이 8월에는 전화위복하여 점차 풀리는 형국입니다. 다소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셨던 것 같습니다. 주변에 도움의 손길이 있는 운세가 있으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식운, 가족운이 뒷받침되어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큰 고난이 찾아와도 앞서 말한 이 두 개의 운들이 지탱하여 결국엔 해결해줍니다. 과정은 고통스러워도 가족들이 해결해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무리한 투자는 올해는 참아주시고 들어오는 재물을 모으셨다가 좋은 운대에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축생 양력 8월 천간합은 신과 병이 만나는 날이고 천간이 있는 날짜는 8월 20일입니다. 천을귀인의 경우 인과 오에 해당하고 날짜로는 8월 6일, 18일, 21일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들어오는 대길일은 8월 10일, 30일이며 이날은 로또를 한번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49년 기축 생 76세 소띠 8월 로또 당첨을 위해 복권 구매하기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축생의 양력 8월은 7월의 태양 같은 뜨거웠던 운세와 더불어 8월에도 말년의 뜨거움을 만끽할 수 있겠습니다. 살아생전의 고생과 노력이 빛을 받아 열기로 더해져 복으로 이어지는 순간입니다. 이는 날씨와도 합을 이뤄 더욱 열기를 내뿜게 되어 재물운이 발산하게 되는 8월이라고 합니다. 재물운이 나날이 좋아지고 있으니 복권이나 로또를 자주 구매해보시면 좋은 일이 일어나기 좋은 운세겠습니다. 로또 구매하기 좋은 날짜를 나열하겠습니다. 천간합은 기와 갑이 만나고 날짜는 8월 8일, 18일입니다. 천을귀인은 자와 신이 만나고 날짜는 8월 4일, 12일, 16일, 24일입니다. 천간합과 천을귀인이 합쳐진 대길일은 8월 28일이니 이날 로또를 한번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소띠 여러분들, 소띠에게 돈과 행운을 가져다주는 띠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위에 영상을 보시고 쥐띠에게 로또 1등을 물어다줄 궁합 좋은 띠도 함께 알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1등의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에게 힘을 주세요. 다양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